양양군 일부 주민들이 군청의 아파트 인허가 정책에 반발하고 나섰습니다. 아파트가 밀집한 지역에다가 양양군이 교통대책도 없이 아파트 건립 사업을 또 승인했다면서 양양군 행정을 규탄했습니다. 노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아파트 단지가 모여있는 양양읍 도심입니다. 다섯 개 아파트 단지 가운데 또 다른 아파트 건설 공사가 한창입니다. 다섯 개 동 이백칠십여 세대 규모인데 이천이십오 년 준공할 예정입니다. 문제는 아파트 밀집 지역에 신규 아파트가 또 건설되면서 소음과 분진에다 조망권 침해까지 민원이 잇따르고 있다는 겁니다.
저희는 뭐 최고층이 이제 십 층인데 지금 여기는 뭐 이십 층이 넘는 그런 건물이 들어오니까 아침서부터 저녁때까지 요즘은 해가 볼 수가 없어요.
교통난 우려도 기존 주민들의 걱정거리입니다. 신축 아파트 출입구는 한 곳인데다 새로운 연결 도로가 없이 기존 이 차선 도로에 연결되기 때문입니다. 상황이 이렇자 아파트 신축 공사에 항의하는 주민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. 아파트 입주가 시작되면 교통 혼잡을 피할 수 없을 거라며 양양군이 나서서 대책을 마련하라고 촉구했습니다. 특히 통행량 분산을 위해 아파트 출입구를 추가로 설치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.
제일 큰 문제는 교통대란입니다. 삼백오십 대가 기존의 사백오십 대하고 포함해서 팔백 대가 운영이 되니까 문제가 생기지 않을 수 없습니다.
아파트 시행사는 분양계약자 대부분이 추가 출입구에 대해 응답하지 않거나 동의하지 않았다며 부정적인 입장입니다. 양양군은 준공에 맞춰 도로가 한 개 차선 더 확장돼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답했습니다.
그 이 차선 도로를 한 차선을 더 만들어서 삼 차선으로 한 다음에 양양군한테 이제 기부 체납하는 조건이라서 교통대란은 그래도 우려가 아닐까.
반대 주민들은 납득할 만한 교통대책이 없으면 항의 집회를 이어간다는 계획이어서 신축 아파트를 둘러싼 갈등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노지영입니다.